저희가 빛날 거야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게 멜로디가 있어서 좀 어려우실 수가 있지만 또 듣다 보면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아니 이게 공연마다 엄청나게 그러니까 뭐가 어렵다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걸 어떻게 해 하시는 <laughs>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어떻게 평균치를 매길지 모르고 있는 가운데 오늘 좀 약간 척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함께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1, 2, 3, 4. 이건데 혹시 난이도가 하실 수 있으실까요?
어때요?
Without You Baby만큼 쉬운가요?
그 정도는 아니구나.
<laughs> 오케이.
<laughs>
하지만 해볼 수 있는 걸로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볼게요. 1, 2, 3, 4. 한 번 더. 어렵구나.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께서 네
그치만 조금 키 낮춰서 해주셔도 되죠.
키를 낮춰달라고요?
아니, 저희는 이제 그대로 부르지만 여러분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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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옥타브를 낮춰주시면 좋죠, 좋죠.
괜찮아요?
사실 그런 저음부가 사실 저희에게 이렇게 더 들리긴 해요. 남성분들의 그 엄청
네, 네.
이게 되게 저희에게 전달되기는 해요.
힘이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그럼 그 음역대 낮춰서 오케이.
여러분, 우.
1, 2, 3, 4.
우, 우, 우.
다시.
여성분들은?
아, 남성분들은 옥타브를 낮추셔야 되는구나.
여러분 근데 약간 야유처럼 하시면 안 돼요?
네,
약간 밝게, 밝게.
이게 나오면 안 되고,
행복하게.
네, 이런 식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 빛날 거야를 들려드리고 이제 오늘 여러분들과 인사를 드려야 해요. 왜냐면 뒤에 또 팀이 멋진 아티스트 분들이 밴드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빛날 거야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오늘 쭉 저희와 오늘 함께한 이런 항해가 즐거우셨다면 저기 오아베라는 이름 그룹 검색해 주시고 또 이제 곡들도 하나하나 이제 들어주시면서 추억도 쌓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항상 오아시스 같은 어떤 구역이 돼서 여러분들의 일상에 이렇게 조금 스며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항상 이렇게 공연도 하고 음원도 만들고 그러는 그룹이거든요.
이제야 좀 모여주신 분들도 계셔서 가기가 아쉬운데 그래도 네, 정이 늘어버렸어요.
아쉬워요. 정이 들었어. <laughs> 네.
여기 너무 다 함께 해주시고 또 새로 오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곡 우우 부분 저음, 고음 함께 네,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 같이 노래 부르면서 오늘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반포한강공원 쪽에서 유채꽃 축제에도 함께 할 예정이고요. 계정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저희의 스케줄에 대한 업데이트, 또 유튜브 채널이나 SNS도 이렇게 저희가 꾸준히 커버랑 저희 곡이랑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 맞다, 맞다. 저희가 또 네이버에 <laughs> 저희가 오아베잖아요. 근데 저희 팬분들이 있으세요. 오아 베이비거든요. <laughs> 저희가 오아베여서 오아 베이비.
와, 베이비가 너무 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어보시고 막 좀 좋다 그러면은 이게 나이에 상관없이 모두가 저희의 베이비가 되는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카페가 있으니까 또 관심 있으시면 한번 들어가 봐주세요.
네. 유리 이제 오늘 어땠는지 거의 오늘 한마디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오늘 우아베비들이 있으면 막 그래도 쫑알쫑알 말을 하는데 되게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
묵언수행을 <laughs>
토크 쪽으로. 어땠는지 그래도 한마디라도.
여러분들 너무 같이 해주셔가지고 즐거웠고요. 저희 꼭 검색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는 빛날 거야 여러분들과 함께. 감사합니다. 네, 저희 빛날 거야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아베였습니다.
오아베였습니다.
너가 필요한 널 보면 둥그렇죠 맘이 너와 날 비추는 이 빛을 따라 흐르는 시간들 멈춰져 천천히 너처럼 반짝여 우릴 비추는 starlight. 너라는 밤하늘에 길 잃어도 좋아. 오늘 밤 we dance the night away. All through the night you bright up the dark.
우주를 밝힐 사랑이야. 별을 찾아 나를 믿으면 저 달보다 밝게 빛날 거야. 다 같이 셋, 넷. 오는 게 아닐까 해. 널 닮은 설렘이 모래처럼 마음을 담아 손끝이 다가서다 느껴지는 맘이 서툰 날 안아줘 tonight under the moonlight. 너라는 밤하늘에 길들여도 좋아. We dance the night away. 푸른 날 you bright up the dark. 온 우주를 밝힐 사랑이야. 별을 찾아 날아 믿으면 저 달보다 밝게 빛날 거야. 눈을 감아 또 선명해 네 모습 feels like a dream. 까맣게 어두워도 you're shining bright. You are the light, my favorite night. 온 우주를 담은 너란 말야. 사랑이란 말 이 사랑 숨 쉬면 그건 분명히 너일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지금까지 오아베였습니다.